박스들 안녕. 여러분들은 만화 좋아해요? 라고 말하는 건 애니 유튜버 구독자들한테는 당연한 얘기니 넘어가고, 근데 만화를 볼 때 각자 관전 포인트가 다르잖아요. 누구는 스토리를 중심으로, 누구는 작화를 중심으로, 누구는 개연성을 위해서 보는 것처럼 각자 자신만의 관전 포인트로 보는데, 일단 저는 여기 있는 거 다 해당되고 더 나아가 작가들 관련 글귀도 찾아보거든요. 왜요? 라고 물어보면 재밌잖아요. 원피스 에스비에스 같은 작가 코멘트 관련된 거 읽고 있으면 재밌어요. 아무튼 그러니 오늘은 여러 만화가들이 행했거나 겪었던 재밌는 일화에 대해 씨부려보겠습니다. 경고! 작품 스포일러 같은 거 조심하시고 오늘도 쌉소리 가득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사 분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보려고 하는 만화가 있나요? 저는 원나블 세대라 블리치 좀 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블리치 천년혈전하면 아무리 요즘 애니메이션 작화가 떡상을 해버렸다고 하지만 원작이죠. 그도 그럴 게 쿠보 작가를 만신이라고 불리게 했던 흑백의 그림들을 보면 와, 이 사람 서예 잘하겠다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 사람 신기한 건 그림 실력이 아니라 만화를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건 작품을 구상할 때 캐릭터를 먼저 디자인하고 그렇게 만든 캐릭터를 필두로 이야기를 써내려 나가는 방식이라는 건데요. 그렇게 탄생한 만화가 블리치입니다. 이런 식으로 티엠아이 느낌 나는 여러 만화가들의 이야기를 오늘은 한번 떠들어 볼게요. 먼저 볼 작가의 이야기는 일본 만화가들의 조상님, 바이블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건 후지코 후지오 콤비인데요. 이 만화가는 현 일본 만화의 뿌리라고 할 만한 작품 도라에몽, 키타레츠 대백과, 신프이, 퍼맨, 꾸러기 닌자 토리 같은 산 넘고 물 건너 봐도 너무너무 재밌었던 명작 만화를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만화들을 육십 년대부터 만들었던 전적이 있어서 그런지 일본 만화가의 뿌리라고 한다면 데즈카 오사무와 함께 후지코 후지오 에프에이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A의 만화 웃는 세일즈맨은 이천십칠 년에도 새로운 애니화가 되었고, F의 만화인 타임 패트롤 본의 최신 애니화가 넷플릭스를 통해 이번 연도에 공개됐었죠. 그런 일본 만화의 뿌리 같은 원로 만화가로서 많은 만화를 만들었던 후지코 후지오, 그리고 그들이 만들었던 건 또 있는데요. 그건 나루토마키라고 하는 라멘에 들어간 어묵입니다. 이 나루토마키는 일본의 대표 음식 라멘 하면 생각나는 고명 중 차슈와 함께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음식으로 우리나라 대표 컵라면 육개장에도 들어가 있어서 익숙하고, 이 나루토마키에서 유래했던 가장 유명한 캐릭터 중 하나가 나루토의 주인공 나루토였죠. 거기에 원래 회오리처럼 뱅글뱅글한 눈썹을 가진 상디도 원래는 나루토라고 이름을 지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나루토마키는 도야마현 어느 항구 마을에서 어묵 제품을 만들어 마을 경제를 살려보겠다는 취지로 만들었던 게 나루토마키라고 합니다. 허나 홍백색 조합의 어묵은 오세치라고 하는 일본 새해 음식 같은 특별한 요리에나 들어가는 느낌이라 당연히 인지도는 개박살에 판매량도 안 좋다고 하죠. 그런 상황 이 마을 출신 만화가 후지코 후지오 콤비가 나서서 자기의 만화에 그린 라멘에는 이 나루토마키 그림을 그리고, 거기에 앞서 말한 만화들은 지금 봐도 유명한 만화들이라 파급력은 대단했죠. 그래서 그걸 본 애들은 와, 도쿄 애들은 이런 거 먹나봐 느낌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지방 애들이 만화 보면서 이 서울 깍쟁이들은 라면에 요상한 거 넣어 먹는갑네 하는 느낌으로 일파만파 퍼지다 결국에는 라멘의 대표 고명 자리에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다 구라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이 이야기는 야리스기 도시전설이라는 티비 프로그램발 이야기지만 후지코 후지오의 인지도에 막상 이야기 자체가 그럴듯해서 많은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알아서 퍼진 거라네요. 거기에 실제로 나루토마키는 옛날부터 소바에 올라가던 음식이었고 라멘의 시작점인 신화소바에도 들어갔다고 하는 그냥 옛날부터 있던 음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거짓이지만 만화가의 파급력 때문에 진짜 같아지게 했던 후지코 후지오 콤비의 이야기. 그리고 그런 원로 만화가의 이야기에서 빠지면 안 되는 게 데즈카 오사무죠. 데즈카 오사무는 아톰의 불새, 블랙잭 같은 만화를 만든 걸 넘어 현재로 주간, 월간, 격주 연재를 하는 잡지에 나오는 만화들을 만들었던 만화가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데즈카 오사무는 당시 네컷 만화 같은 게 주를 이루던 만화 시장에 한 주에 한 편씩 만화를 그리는 스토리텔링 연재 시스템을 첫 선보였던 사람입니다. 이뿐 아닌 연재하는 만화 개수가 많아 밑에 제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만들어진 게 어시스턴트 시스템입니다. 이것 말고도 짜잘짜잘하거나 세계를 흔들었을 만큼 대사건의 중심에 있을 정도로 현 만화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나라는 만화의 신, 만신이라는 표현을 진짜 명작 만화가부터 댓글이 갈비찜 레시피북으로 재탄생되는 만화가에게도 조롱의 의미로 사용하기도 하는 느낌이지만 일본에서는 유일신 느낌으로 만화의 신 이꼴 데즈카 오사무라고 말하며 그의 이름을 딴 만화상이 있을 정도로 파급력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래서 일본의 만화가 캐릭터 하면 이런 베레모를 쓴 캐릭터가 생각나는데 그게 이 데즈카 오사무의 트레이드마크였습니다. 암튼 이런 식으로 만화에서는 중요한 인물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이 사람은 광기로 똘똘 뭉쳐 있었는데요. 일단 이 사람은 만화의 진심이라 자기가 연재했던 블랙잭의 원고를 다 외우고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전화 같은 걸로 아, 그, 그, 네, 그러면 십육 페이지 조형물 두 개 있죠. 그거랑 이십일 페이지 건물 합쳐서 다음 장면 배경으로 씁시다. 같은 오더가 전화로 가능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당시 많으면 한 번에 열 개의 만화를 연재했다고 하는 일 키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담당했던 편집자들은 다들 한 번씩 울어봤을 정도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물이라 진짜 도망갔답니다. 응? 때는 옛날, 우리도 만화에서 잘 봤던 편집자들의 선생님 빨리요 제발 하는 독촉 장면. 데즈카 오사무는 편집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하, 잠시 요 앞 목욕탕 좀 다녀올게요. 당연히 목욕탕 갔겠거니 하고 인간답게 살려면 씻기는 해야지 싶었던 편집자들은 보내줬더니 데즈카 오사무는 그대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고향으로 도망갔다고 합니다. 서울 부산 편도가 그냥 지도상 직선거리로 삼백 킬로미터가 좀 넘어요. 그러니까 서울 부산 왕복 조금 안 되는 거리를 도망간 거죠. 대충 서울에서 위로 출발한다고 가정하면 쭉 가다가 밤에 김정은 리니지 하는 거 구경 좀 하면서 육백 킬로미터 가면 중국 통안시 정도에 도착하는 거리예요. 그럼 괴도키드 뺨치는 도망의 기재는 원고를 들고 해외여행 갔다, 기차로 도망가면서 그림 그리고 역마다 하나씩 등기 보냈다 등등 별의별 썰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편집자도 울렸지만 만화에 미쳤다는 말이 어울리는 만화가. 헌데 여기 그림에 미쳤던 만화가는 또 있는데요. 그건 현재도 약사의 혼잣말을 연재 중인 네코구라게입니다.
약사의 혼잣말. 작년쯤에 애니화가 되면서 엄청나게 인기 있었고 매력적인 캐릭터 마오마오와 수수께끼의 신관 진시 사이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유학촌에서 약사로 일했던 마오마오가 자신의 지식과 눈칫밥으로 해결하는 이야기를 다룬 만화로 매력 넘치다 못해 스파클링 마냥 터지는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주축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거기에 캐릭터들의 매력이 다가 아니고 그 캐릭터들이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 자체가 짜임새 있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많아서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죠. 아무튼 이 만화는 원작인 소설 시절부터 엄청나게 인기 있었던 작품이어서 코믹스화가 진행되었는데 신기한 게 거의 유일무이하다는 느낌으로 동시기에 같은 원작을 두는 만화가 다른 잡지사에서 각각 연재가 돼서 버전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거기에 이게 소설 원작가도 왜 그렇게 연재하는지 모르고 출판사만이 아는 비밀이라네요. 아무튼 오늘 볼 건 이중 빛강간 코믹스판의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이 작가는 그냥 그냥 약사의 혼잣말을 그리면서 살고 있었는데 이 만화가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단행본 판매량이 올라가고 작가의 수익도 올라갔죠. 그리고 그건 연봉 인상급이 아니라 초대박 수익이 생긴 정도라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일 년 원고료 수입이 이억 오천만 엔, 한화로 대략 이십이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잡지사에서도 히히 작가님 수입도 늘고 앞으로 세금으로 귀찮은 일 많을 텐데 이제 슬슬 세무사 한 명 고용하시죠 했는데 아 그래요? 알아서 할게요 하고 작가는 귀찮았답니다. 그래서 결국 세금 신고하기 귀찮다. 세무사 고용하는 것도 귀찮아. 마감기한 맞추는 것도 벅차. 아, 누워서 녹음하는 거 은근 꿀이네. 라는 귀찮음 이슈와 이미 만화가 생활 중 수익이 적었던 초짜 시절에도 이미 똑같은 행동을 했던 전적이 있어서 세금 신고 기간에 그림만 그리면서 꾸역꾸역 과태료랑 베푸먹고 아 이래도 되는 거구나 하며 그냥 살고 있었는데 통장 보니까 돈이 있는 거예요. 왜? 세금을 안 냈으니까. 근데 아 소득이 많아서 돈이 남은 거구나 싶어서 작가는 사천만 엔짜리 부동산을 구입합니다. 어우, Jesus Christ. 자기 혼자 불법으로 과태료 펌핑 tax 로이더 짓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부동산? 이건 지나가는 초딩이 봐도 탈세하고 그 돈으로 자기 사리사욕 채운 걸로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국세청은 바로 강제조사하고 검사도 칼 갈면서 이야 오늘 피고인 사억 탈세라며 악즉참 하면서 탈압파워 검사로 전직하기 직전이었고 판사도 오늘의 판사봉은 빼박 뮬리르급이다 하면서 내려칠 생각만 하고 있어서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은 지금 사억이라는 돈을 탈세하고 부동산과 금융권에 투자한 극악무도한 범죄자입니다. 내 생각도 그래. 탕탕탕 하는 그림이 그려지는 게 인지상정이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빡대가리 이슈가 터집니다. 아까 말했듯 작가는 그저 귀찮고 그림만 그렸던 거였고 수익 적던 시절만 생각하면서 그냥 사고 싶은 거 샀던 무지한 모습이었죠. 거기에 뒤늦게 사태 파악을 하고 세무사를 고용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제대로 신고하면서 세금을 내고 있기도 해서 결국 담당 검사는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은 지금 고의적으로 탈세할 지능이 안 됩니다!
내 생각도 그래 탕탕탕으로 최종 판결. 초범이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제대로 납세를 하는 게 포착돼 재범의 우려가 없는 점을 고려해서 징역 십 개월, 집행유예 삼 년에 벌금 천백만 원을 내는 걸로 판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만화 공부만 하지 말고 세상 공부도 해라 라는 덕담도 함께 말이죠. 이런 집유이긴 해도 실형을 맞았던 대사건이 있었지만 단순하게 세금 몰아내면 되지 라는 지능 이슈로 일어난 해프닝 정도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뭐라 부르기 애매했던 두코믹스는 결국 일본 현지에서 납세판과 탈세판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래도 별명이 생겼으니 럭키 비키네. 이런 식으로 그림과 연재에 미쳤던 사람의 탈세 해프닝. 그런 의미로 마지막으로 볼 건 만화가의 숙명 연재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일단 우리나라 웹툰이나 일본 잡지 만화들은 주간 연재가 기본이라 스토리를 짜놨다고 해도 그 이야기를 만화로 풀어나간다는 것 자체가 곤욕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힘든 게 그림입니다. 그래서 진짜 안되겠다 싶으면 꺼내는 카드가 휴재라 단순 한 주 쉬는 휴재부터 건강 악화로 장기 휴재에 들어가는 만화들도 많죠. 이쪽으로 유명한 게 건강이 안 좋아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나나와 연재를 다시 한다고 해도 언제 쉴지 모르는 헌원의 일가 아니 토가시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건강 때문에 뭐라 하기도 그렇지만 너무 재밌는 만화. 헌데 이런 이유와 반대가 되는 강철 체력의 작가들도 있는데요. 아이실드 이십일의 무라타 유스케는 그림만 하루 스무 시간 정도 그려봤다고 할 정도의 그 그림 실력으로 아이실드 이십일을 연재할 때 한 번도 휴재가 없었다고 하죠. 그리고 현재 리메이크가 넷플릭스를 통해 방영되는 란마 이분의 일의 작가인 타카하시 루미코는 자신의 다른 작품인 메종일각과 시끌별 녀석들을 동시에 연재하면서도 휴재가 없었는데 그건 이누야샤부터 시작해 자신의 다른 작품들도 모두 포함되었죠. 허나 유일하게 작가 인생 첫 휴재가 란마 연재 당시 맹장이 터져서라는 강철 체력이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괴물 같은 사람이 많은데 그중 독보적인 사람은 페어리테일 레이브의 작가 마시마 히로 같은데요. 이 사람은 현 업계 탑급의 작업 속도라는 소리가 들릴 만큼 손도 빠르고 체력도 대단한 미친 사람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자신의 만화가 인생에서 휴재를 한 적이 없는데 그 중에는 전페이지 컬러로 칠했던 적도 있습니다. 거기에 연재 중 일러스트 작업 같은 외주 작업들도 하면서 세이브본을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미친 건가 싶은 작업량으로 한 주에 삼 주치 분량을 연재한 적도 있고 얼마 전 완결난 에덴즈 제로의 일 화는 팔십 페이지, 이 화는 오십 페이지, 거기에 작년 에덴즈 제로 한창 연재 중일 때 월간으로 데드락이라는 새로운 만화 연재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주간 에덴즈 제로, 격주 페어리테일 백년 퀘스트 콘티, 월간 데드락이라는 동시에 세 개를 연재할 만큼 작업량이 많습니다. 그런 상황 사람들 다 와, 이 사람 잠은 자요? 싶겠지만 꼬박꼬박 일곱 시간씩 잔다고 하죠. 그리고 이런 연재량 속에서 취미생활도 엄청나게 합니다. 몬스터헌터는 모든 시리즈를 연재하면서 총합 사천 시간을 했다고 하고 에덴즈 제로 연재 당시 페어리테일 외전작인 백년 퀘스트 콘티이긴 하지만 만화 두 개를 연재를 했는데 그 와중에 몬스터헌터 아이스본을 클리어했다고 하죠. 그리고 작년 트위터에 글 쓴 게 콘티 백십사 페이지 플러스 원고 서른 장, 컬러 두 장을 한 주 만에 끝내고 그 와중에 젤다 왕눈을 클리어했다고 합니다.
이런 만화가 인생 살면서 여러 장편과 단편 연재, 그중 어느 만화는 삼 주치 분량 연재, 팔십 페이지 연재, 전 페이지 컬러 연재, 그러면서 외주 일러스트 에스엔에스용 그림 투척에 동시 만화 세 개 연재 같은 미친 작업량을 보여주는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신작 게임을 클리어하고 그 와중에 신작 영화 감상평까지 쓴다고 하는데, 이런 생활 패턴을 가지면서도 지금까지 휴재가 한 번도 없었던 미친 만화가입니다. 이런 성실 끝판왕 생활 패턴이라 그런지 작업실이 정신과 시간의 방이다, 호그와트 재학 중 헤르미온느한테 목걸이 삥 뜯었다는 등 정말 많은 이야기가 도는데요. 진짜 이거 뭐예요? 무서워요. 오늘은 이렇게 만화보다 더 만화 같은 만화가들의 이야기에 대해 씨부려봤는데요. 원래 마지막에는 작화 하나는 진짜 끝내주는 무라타 유스케의 유년 시절 록맨 보스 공모전에서 수상했던 더스크맨과 크리스탈맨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성실한 괴수의 이야기가 더 재밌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건 나중에 록맨 이야기 하게 되면 하는 느낌으로 넘기고 저는 다음에 돌아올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